맥아더 목사님이 양심실종 하면서 아주 유명한 예화를 듭니다. 천구백팔십삼 년에 일어난 일입니다. 보잉 칠사칠 항공기가 유럽에서 비행하다가 스페인 마드리드에 십사 킬로미터 정도 남겨놓고 이제 내릴 때가 얼마 안 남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산으로 날아가갖고 그래서 산하고 정면으로 충돌해갖고 기체가 산산조각 나고 순식간에 백팔십일 명이 죽고 열한 명이 심하게 부상당하는 그런 참사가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블랙박스를 찾아본 거예요. 분석을 했더니 비행기가 산 쪽으로 날아가니까 컴퓨터가 알아차리고 기장에게 비행기 기수를 드세요, 비행기 기수를 드세요 계속 경고를 합니다. 근데 기장이 거기다 뭐라고 얘기하냐, 시끄러! 왜 자꾸 이렇게 시끄럽게 그래? 그렇게 하고는 경고 소리를 꺼버린 거예요. 아, 다 됐구나 했는데 순식간에 비행기가 산하고 부딪히는 이런 비참한 일이 생겼습니다. 대다수 사람들이 까딱 잘못하면 이런 식으로 양심의 소리를 꺼버리고 그리고 결국 파선하는 그런 길로 간다.